전라남도 고흥군이 스마트팜 혁신 밸리 유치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역사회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관련 행정 절차를 마치고 내년 상반기 안에 기반 조성 및 핵심 시설 공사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남방형 스마트팜 혁신밸리 대상지로 전남 고흥만 간척지 일대 이십구 점 오 헥타르 면적을 최종 선정을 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업비 천오십육억 원이 투입되며 청년창업보육센터, 기술혁신단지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스마트팜이란 고된 노동으로 직결되는 옛날 농사법이 아닌 드론, 로봇 등 최첨단 시스템을 도입한 농업기술로 노동력 절감과 생산성 향상으로 보다 편리한 작업 환경과 안정적인 수확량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농업은 생산성 위주 연구개발이었다면 스마트팜이 추구하는 목적은 생산성 향상뿐 아니라 생산비 절감, 유통 혁신을 통한 실질적으로 농가 소득 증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하여서는 드론, 로봇, 자율주행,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을 이용한 삼 세대, 사 세대 스마트팜으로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한 차례 유치 도전에 실패한 사업이어서 지역사회가 거는 기대감이 더욱 큽니다.
스마트팜 혁신 밸리 사업이 보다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농업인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하여 사업 내용에 대한 반영과 국민과의 소통에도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고흥군이 스마트팜 혁신 밸리 사업과 연계해 민간 업체와 함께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에 나섭니다. 모던 라인테크, 우드앤홈 등 두 개 업체는 고흥군청과 업무 협약을 맺고 동강면과 포도면 일대에 각각 삼십이 가구의 전원마을과 팔십 가구의 예술인 마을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고흥군은 최근 스마트팜 혁신밸리와 청년 농촌 보금자리 조성 사업이 확정되면서 청년 인구가 대거 유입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